어! 한글 안 쓰기. 아, 저 이거 진짜 잘합니다. 자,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예, 갑니다. 도전!
어야, 모이라 부리는 뭐야? 케미가 모이라 안 하니까 왜 저거?
모이라!
어, 모이라는 진짜.
No 모이라! No 모이라!
어, 그래 그래.
No 모이라!
아, 정거에 정거.
No 모이라!
전에 거에 전에 거 전에 거.
일, 일, 일.
어, 그거 가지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일, 일.
저희 위안이에요.
No. No. 일, 일 대 is Ilios 대국물. Yeah. Let's go.
자.
자리, 자리 다 먹혔어. 우리 팀 자리 다 먹혔잖아.
왼쪽으로 왔다.
이 층에 뭔 소리 들려?
아,
자리, 자리 다
선생님 자리 내주지 마라.
What the fucking team?
이게 영어인가요?
This is English. Yeah. 아!
하나원 하나 짤. 저 부활한다.
그만해.
이거 자리야 자리야.
어, 부활만 부활만 잡을래?
어,
트레원인데? 트레원인데?
다음 이거 사탄 저거 다 다 다 다.
나 아나 잘 못해. 아나 연습 안 한 지 이십 년 됐어. 나 브리기테 주지 이 새끼.
까비.
내 브리기테 뺏어가서 저, 저,
그게 없어요.
왜 빠지고 애쉬다.
나 브리기테 연습 많이 했어.
나 떨어졌어,
하나님, 우리 낫지 않을까?
제지 글로벌. 뭐? 이 층? Second floor.
메르시 one인데?
오케이.
세 명, 세 명, 세 명.
트레 돌았어. 아나님.
Try. 오케이. Backside, background tracer.
어.
가봐 가봐.
오케이, good job, nice man.
또 한 턴 꼬였다. 케이.
I love you.
빨리 안 되는데? 인수원 인수원.
오케이, 브리 랠리 잘 꼈어. 나 heal ban 존나 잘 넣었다. 이게 바로 천사, 천사백 점 안나.
오른쪽 애쉬 오른쪽 애쉬.
돌아와, 돌아와 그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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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하나인데.
내게 돌아와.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아,
잘 주고.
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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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시심이 형.
뭐?
시심이 형 책임이라 좀 아쉽네.
우리 브리가 방금 뭐라?
어, 야, 야,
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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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자려 살려.
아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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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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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방아 자려.
알갈.
애쉬 뭐지? 애쉬 컷.
걸렸거든?
아나야, 나 살려.
중고 새끼들 맞지
거점 터치, 거점 터치 한 칸도 주지마.
아니야, 나 돈 아껴도 아껴자.
One 칸, one 칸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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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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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don't, don't,
애쉬 봐봐 애쉬 봐봐 애쉬 봐봐 애쉬.
애쉬 한 대.
One 칸 don't go.
자력가 자력가.
시심이 형 방송으로 브리핑 들을게.
Okay, okay. My briefing is so.
살아났다.
Sorry, I can't Korean.
상대 나노 빠져.
I just English, okay?
오케이, 오케이.
Regroup, regroup. I'm second floor 가는 중.
나 이 층 가는 중 이 층 가는 중.
기다려봐.
가는 중, 가는 중.
아우, heal 못 줘.
야 딜러야 안 돼.
야, heal 못 줘. 나도 heal 줘.
못 좀.
걸어대 이거야.
이렇게
야 파라 야 파라 돌릴게.
다리 하나 줘. 다리 할거 다리 할거.
우리야, 여기서 버텨. 존나 버텨.
브리키 맞췄어 필이야. 나이스. 아니 내려와.
니야 버텨.
필인데? 나 이거 노리코리아.
나 내려가.
야 레킹볼 들고 비빌게.
파라 컷.
살렸어 살렸어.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Nice.
뭐야.
Good job.
와, 나 에이 미쳤는데? 와.
어, 브리기테 미쳤는데 그냥? 브리기테 힐금 미쳤는데 이거 지금?
Nice nice 시심이.
어, 노메달 미쳤는데. 어, 나 메달이 없다.
나는 그냥 미쳤는데.
와, 그 멀리서 한 대도 안 맞았어. 이 미쳤는데?
미친 새끼들.
어, 미쳤는데? 어 진짜로 미쳤는데?
왜 왜 다 미쳤어?
포인트 가야 돼, 포인트.
일단 추가 시간만 추가 시간만.
어, 버텨볼게.
오, 돌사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도 한번 터치. 오케이.
까비.
까비. 한글 어려워요. 하. 몰라요 한글. 예.
파이팅 가보자.
ten thousand won.
가보자 가보자.
Million, no?
오케이 집으로 가보자.
오케이. 한조 때.
주황 있어.
What the fuck?
야, 절대 대기하고 있네. 저거.
Tracer right tracer. 앞으로 push.
걸렸다.
오유, 돈 왜 그런 돈에 무서워요. 하지 마세요. 무서워요.
오케이.
하지 마세요. 무서워요. 어, 엄니. 어, 엄니 무서워요. 마이크 씨, 블리자드 씨, 마이크 안 고쳐. 블리자드 voice 이십 년째 안 고쳐. 이 새끼들 월급 똥구멍으로 처먹는 새끼들 씨, 뭐라는 거야? 월, 이 개새끼들. 월, 일로 나와. 왜 거기 들어가? 거기 들어가면 너네 집 아니야. 그거 월세야, 월세. 돈 아까워. 아, 씨, 하지마. 아, 하지마. 아!
일로 오세요. 힐 받아요.
그러니까 테레를 해. 일 티언티 불렀고 왜?
어이구.
오메 오메 오메.
안 되겠다, 호가.
오케이.
우리 에이스 호근데?
에이스 나노 앞에 나 나이스.
Nice! Wow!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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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아니, 우리 에이스 호근데. 아.
개소리 하지만 내가 에이스다.
우리 오케이.
시심이 형, 뭐가 에이스야?
왜?
<laughs>
내가 에이스다, 새끼들아.
<laughs>
내 랠리가 다 했다, 랠리.
자기, 자기가 에이스라는데?
오케이, I'm ace.
아,
방금 보고 웃었잖아.
오케이, thank you. 빨리 끝내야 돼. 미션 사 분 남았어.
어, 레전더리.
사 분 안에 안 끝내면 너네 인생 다 끝내버릴 거야.
내가 사 분 안에 끝내달라는데? 야, 이거 얘들아, 연장전 가자.
그래, 빨리 끝내. 개소리 하지 마. 연장전 니네 니네 내장 꺼내서 연장시켜버린다.
오케이 가자. 깝깝.
더 어려 빨리.
어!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우리 아나 옆에. 오케이.
좀 나아졌죠?
너, 너 일로 와. 내 나라 팔짱 껴. 깐부. 나 오징어 게임 봤어.
나, 나 상대 이제 끌어볼게.
I know 오징어 게임. 존나 재밌어요.
라고 할 뻔이야?
좆됐어요. 박밀 없어요. 빨리 들어가!
시심이 형 돈 못 받, 못 받, 못 받겠는데? 어?
점수 이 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뭘 쪼개, 이 새끼. 욕설 신고 리포트 간다.
<laughs> 왜 신고해?
이 새끼 쪼개 개 빡치네.
신고해.
한만 봐준다. 깝치지 마라. 사십일 초 남았다. <laughs> 영어 안 쓰기. <laughs> This mission 이십 초 늘려달라 갤럭시. 오케이, thank you. 왜, 왜 이렇게 앞으로 push push. 트레 출동. 아나 왜 저기 있어? 아나 저 새끼 포지션 레겐도. 알겠어. 밀자 밀자. 시간 남기고 밀자. What the hell? 오케이, 잘 재웠고. 프린스 케어. 오케이, 위너버. 오케이, 허유만. 아나 존나 잘해. 우리 팀 왜 아무 말도 없어 갑자기? 어, 잘 재웠다. 아나 존나 잘하는데. 아이씨. 오케이, 잘 잡았어.
좆됐어요. 좆됐어요! 오케이. 저도 상관없어. 만원 받았어. 어쩔 티비 알바 아니야. <laughs> 점수 올라간다고 누가 돈 주나? 미션 성공해야 돈 주지. 아, 말투 씨 왜 이래. <laughs> 돌아와! 한글 한글 써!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